불규칙 수납장 설치 영상. 사, 오, 칠 번 판재를 찾아줍니다. 네 번과 오 번 판재 측면 구멍 위치를 칠 번 판재 구멍 위치에 맞춰 놓습니다. 나사 A를 칠 번 판재 구멍에 맞춰 삽입하고 네 번과 오 번 판재를 고정시킵니다. 이, 육 번 판재를 찾아줍니다. 이 번 판재 아래쪽 구멍 위치를 칠 번 판재 측면 구멍 위치에 맞춰 놓습니다. 나사 A를 조여 고정시켜줍니다. 육 번 판재 측면 구멍 위치를 각각 이, 사 번 판재 구멍 위치에 맞춰 놓습니다. 나사 A를 조여 고정시켜줍니다. 삼 번 판재를 찾아 측면 구멍 위치를 육 번 판재 구멍 위치에 맞춰 놓습니다. 나사 A를 육 번 판재 구멍에 맞춰 삽입하여 삼 번 판재를 고정시켜줍니다. 일 번 판재를 찾아 구멍이 있는 쪽을 위로 향하게 놓습니다. 작은 구멍에 큰 나사비를 넣어 조여줍니다. 전체를 반듯하게 해놓습니다. 일 번 판재 위에 큰 나사비를 각각 이, 삼, 사, 오 번 판재 위에 구멍 위치에 맞춰 삽입해줍니다. 구멍 위치에 맞춰 작은 나사비를 넣고 조여 판재를 고정시켜줍니다. 설치 완료되었습니다.